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이번 시간에 더 샤이도 반한 니달리 정글 꿀팁 제2편으로 찾아왔습니다. 2편에는 니달리의 룬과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편에 뭐 초반 완벽한 jungling의 여러분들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많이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룬과 특성을 어떻게 찍느냐, 그것도 같이 올려야지, 이런 식으로 말씀을 주셔서 제가 룬과 특성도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은 먼저 제가 현재 쓰고 있는 룬과 특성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잘 보시면은 현재 제가 쓰고 있는 룬과 특성입니다. 자, 먼저 룬입니다. 빨간색의 공격력, 그리고 노란색의 성장 체력, 파란색의 주문력, 왕룬에는 주문력을 이렇게 받고요. 그리고 이제 특성으로는 기본적인 12, 18, 0으로 핵심 특성은 천둥, 군주, 호령 이렇게 일단은 찍었는데요. 자, 이제 이 룬과 특성의 장점과 단점이 있겠죠, 여러분들. 그걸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 룬에 여러분들, 이 룬과 특성의 장점입니다. 초반에 첫 번째, 초반 정글 싸움에서 확실하게 유리합니다. 천둥군주와 여러가지 공격력, 주문력을 바탕으로 인해서 초반 정글 싸움에서 굉장히 유리한 점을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초반 정글몹을 상대로 딜적으로 솔직히 조금 약할 수가 있거든요. 니달리가 약할 수가 있는데 딜적으로도 굉장히 유리한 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초중반에 top과 mid 2대2 싸움 너무너무 중요하죠. 여기 2대2 싸움에서 천둥군주의 특성으로 인해서 뭐 치고 빠지기라든지 뭐 여러가지 뭐 암살이라든지 뭐 이러한 유리함이 있는 게 이 룬과 특성의 장점이 되겠습니다. 반대로 또 단점이 있겠죠. 단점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중후반의 안정성에 약간 위험 부담이 있습니다. 방어력이 좀 낮죠. 방어력이 뭐 룬이 그런 룬이 없기 때문에 낮은 방어력, 그리고 낮은 마법 저항력, 그리고 낮은 체력이 약점으로 지목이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 초반에 어느 정도 이득을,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초반에 어느 정도 이득을 보지 못하면 어려워질 수가 있다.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 상대적으로 강하기 때문에 초반에 상대 정글을 말린다든지 뭐 갱으로 이득을 본다든지 하다못해 정글 CS 굉장히 많이 먹는다든지 그런 어느 정도의 이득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으면 어려워질 수가 있는 단점이 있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 높은 숙련도를 요구한다는 점, 이게 단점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자, 이 룬과 특성 말고도 여러분들 또 유명한 게 하나가 있죠. 뭐야 이거. <laughs> 유명한 게 하나가 있죠. 자, 다음 룬 특성을 보겠습니다. 2번입니다. 자, 2번 룬 특성 같은 경우에는 빨간색의 마법 관통력, 노란색의 성장 체력 마찬가지로, 자, 파란색에는 성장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 성장 쿨감이라고 하죠. 그리고 주문력, 왕룬에, 그리고 이제 특성은 12, 0, 18인데요. 여기서 보시면은 영겁의 힘 특성이 찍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요즘에 지금 한창 유행하고 있고요. 많은 이제 프로분들도 사용을 하고 있는데, 자, 이 룬과 특성의 장단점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 룬과 특성의 장단점입니다. 먼저 장점입니다. 초반, 중반, 후반 높은 체력과 안정성이 있습니다. 진짜로 안정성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런 면에서 엄청난 장점이고, 자, 그리고 1-2 보충 설명입니다. 중후반에 어느 정도의 물리거나 실수가 굉장히 많은 챔프죠, 니달리가. 그럴 때 생존 가능성이 조금은 있습니다. 체력이라든지 앞에서 말한 안정성 그런 것들 때문에. 그리고 1-3 초중반 갱으로 인해서 아까 천둥군주와 다르게 이득을 보지 않아도 중후반에 어느 정도 유지력이 좋다는 그러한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장점, 초반 정글몹 상대로 높은 유지력을 자랑합니다. 초반 이제 정글링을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죠. 그런 분들에게 진짜로 저는 조금 추천을 드리거든요. 체력과 여러가지 맞아도 안 아픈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높은 유지력 자랑합니다. 자, 반대로 이 룬 특성의 단점도 있겠죠. 단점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초반에 주문력, 공격력이 좀 낮아요. 그리고 천둥군주 특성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데미지 면에서 굉장히 약한 면이 있다는 게 단점이고요. 그리고 이게 조금 논란이 있을 수가 있는데, 니달리 컨셉과 어느 정도는 거리가 있다. 이거는 저의 개인, <laughs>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인데, 잡고 빠진다든지 높은 창딜, 아까 앞서 봤던 룬 특성과는 조금 거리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니달리 컨셉과는 조금 거리가 멀지 않나, 약간 이런 저는 생각이 있습니다. 자, 총평입니다. 야, 아까 초반 그거 총평 안 내렸네. 오케이. 자, 총평으로는 초반에 이제 게임을 캐리하기보다는 중후반에 팀적으로 안정성이 있는 그러한 룬 특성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이런 식으로 하고, 영겁의 힘 특성, 이것이 이렇게 이런 총평을 내릴 수가 있겠네요. 아까 첫 번째 보여드렸던 거 총평만 조금 보고 넘어갈게요. 자, 뭘 자꾸 움직이래. 어이씨. 자, 이룬과 특성 총평입니다. 초반에 게임을 뒤흔들고 높은 딜을 바탕으로 게임을 캐리하기에 굉장히 좀 유리한 룬 특성이 아닌가, 저는 그런 식으로 일단 총평을 내려봤는데, 자, 일단 여기까지 여러분들 룬과 특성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얘 좀 움직일까? 아우씨, 움직이래 자꾸. 자, 그렇게 해서 자, 이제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1번 천둥군주를 찍는 이 룬과 특성, 그리고 2번 영겁의 힘 특성을 찍는 룬과 특성, 자, 이렇게 알아봤습니다. 자, 저는 개인적으로 1번 룬 특성 같은 경우에는 진짜로 초반에 좀 캐리하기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나는 조금 좀 불안하지만 진짜로 확실한 딜을 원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에게 저는 1번 룬 특성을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반대로 2번 같은 경우에는 약간 조금, 그리고 1번 같은 경우에는 좀 높은 좀 숙련도가 좀 어느 정도 니달리에 대해서 좀 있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2번은 니달리 숙련도가 어느 정도 좀 부족하고 조금 안정적인 플레이를 즐긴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저는 2번 룬 특성을 추천을 드립니다. <clears throat> 뭐가 더 좋은 것 같으세요, 여러분들? 어렵죠. 선택은 이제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기 때문에 뭐 다들 좋은 선택을 하시길 바라고요. 뭐 추가적인 뭐 질문이라든지 뭐 의견 뭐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좀 적어서 남겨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요. 그래서 이제 다음 시간에 이게 또 꿀팁이 여러분들 또 1탄, 2탄, 3탄, 4탄 계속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많이 봐주시기만 한다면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 만약에 또 나온다, 꿀팁이 또 나온다고 하면은 더샤이도 반한 니달리 정글 세 번째 편, 이거 궁금해 하실 텐데 니달리 정글 아이템 편 및 그리고 창, 니달리의 뭐 핵심 스킬 아니겠습니까? 창을 잘 맞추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거니까 다음 시간에 만나요, 여러분들. 안녕. 뭐야 이거?